콩나물 잘 섹시. 아, 얼른 얼른. <laughs> 제가 밥을 안 먹어서 밥부터 먹을게요. 샐러드.
닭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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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다리.
그래서 양 많은 걸로 샀어. 삼 일 동안 굶었거든요, 제가. 삼 일 동안 단식을 했어요. 부풀어진 위를 줄이기 위해서. 먹기 전에 한 번 정도만 하자고?
콩나물.
아이씨! 아! 야, 하필 왜 또 콩나물이 걸리니? 치킨 먹지 말라 해서 치킨 샐러드를 먹어. 근데 콩나물 시켜야겠니?
Yes.
쭈쭈주라님.
콩나물 잘 섹시!
So sexy, sexy, sexy. I need your love, I need no hesitation. You're so sexy, sexy.
Three, two, one.
Lonely, I'm Mister Lonely.
Yo, Akon.
아! 아! 팔찌였어. 가다 어떡하니?
너 매일 잠옷만 입음 안 되냐? 귀엽다.
아, 이건 무슨 신종 변태야? 이게 무슨 신종 변태야? 뭘 맨날 잠옷만 입어달래? 이게 뭐야 이게? 놀리는 거지 감이 안 온대잖아! 제가 기억하기로는 섹시는 아니었어요. 섹시는 아니었지만 내가 얼굴은 좀 섹시하게 생겼어. 내가 얼굴은 좀 섹시하게 생겼어. 귀엽고 섹시하고 청순하고 그런 게 다 되는 사람이지 나는.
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.
어떡하니?